이것이 주변에서 아주 흔한 풀인 쇠비름입니다. 쇠비름은 번식력이 아주 강한 식물로 인류가 최초로 이용한 채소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쇠비름은 아주 오래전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지구촌 어디에서나 식재료로 쓰일 정도로 영양가가 매우 높은 채소이며 전 세계에서 요리와 약재로 사용되고 있는 풀입니다. 쇠비름은 지역에 따라 장명채, 돼지풀, 마치현, 오행초라고 부르며 수분이 구십삼 퍼센트나 들어있는 다육성 식물입니다. 쇠비름을 오행초라고 부르는 이유는 다섯 가지 색깔, 즉 음양오행설에서 뜻하는 다섯 가지 기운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쇠비름의 잎은 파랗고 꽃은 노란색이며 뿌리는 하얗고 줄기는 빨강, 씨앗은 까맣기 때문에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진 풀, 즉 오행초라고 부릅니다. 쇠비름은 글루틴, 마그네슘, 사포닌, 비타민 A, 비타민 C, 베타카로틴, 타닌, 오메가쓰리 지방산 등 매우 풍부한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는 영양 만점의 풀입니다. 동의보감의 쇠비름은 약성은 차고 맛은 시며 독성은 없다. 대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쇠붙이에 다쳐서 생긴 데와 갈증을 멎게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쇠비름은 오랫동안 먹으면 살결이 고와지고 몸속에 온갖 독소들이 빠져나가 무병장수하고 늙어도 머리카락이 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장명채라고 부릅니다. 쇠비름은 죽음을 부르는 심장 혈관 질환에 가장 좋은 식물 중 하나입니다. 쇠비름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낮추고 혈류를 증진시키며 정상적인 심혈관 기능을 촉진시켜 심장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또한 쇠비름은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심장을 만들어줍니다. 그리스 크레타 섬에 사는 사람들은 사천 년 전부터 이 쇠비름을 꾸준하게 섭취했는데, 그래서 심장병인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혈관질환으로 죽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쇠비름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장을 강하게 해줍니다. 쇠비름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을 몸 밖으로 내보내 혈압을 낮춰줍니다. 또한 쇠비름은 위장의 암인 위암을 다스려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발표한 연구에서 위암세포에 쇠비름 추출물을 투여하고 하루를 지켜본 결과 약 구십 퍼센트의 암세포가 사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정도로 쇠비름은 위장의 암인 위암을 다스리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쇠비름은 약성은 차가운 편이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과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조금씩 드시길 권합니다. 쇠비름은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지만 과다하게 드시면 오히려 혈관을 수축시키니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조금씩 드시길 권합니다. 쇠비름은 봄부터 가을까지 연한 순을 계속 채취해서 데친 다음 찬물에 우려내 나물로 먹고, 데친 쇠비름은 햇볕에 말려두었다가 겨울철에 차로 달여서 마시면 됩니다. 외국에서는 쇠비름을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햇볕에 말린 쇠비름 십삼에서 십칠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죽음을 부르는 심장혈관 질환에 가장 좋다는 쇠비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